자, 사각형이 직사각형임을 설명을 해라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직사각형임을 보여야 된다는 것은 직사각형의 뜻, 각이 전부 90도다. 요거를 밝히는 과정을 생각해내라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평행사변형이래. 자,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OBC, OBC 여기 있는 각과 OCB 여기 있는 각이 똑같대. 맞지? 그렇다면 <clears throat> 자, 삼각형 OBC는 뭐가 된 거야? 이등변이 된 거야. 그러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OA 길이라는 것과 OC 길이라는 것은 원래 같고 OB 길이라는 것과 OD 길이라는 것이 원래 같다라는 건데 뭐 때문에 OBC라는 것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그랬으니까 OA라는 것과 OB라는 것도 얘도 다 같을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인 거잖아. 그래서 AC 길이라는 것과 뭐 BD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우리는 나타낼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됐어요? 자, 대각선의 길이 같으므로 직사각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것 같고, 가장 정확하게 표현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각과 여기 각이 똑같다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 잠깐만, 이등변 삼각형. 그럼 요 네 개의 길이가 다 똑같아졌다 이 말이 된 거잖아. 그지? 그럼 이놈의 엇각 여기, 그 다음에 여기를 A라 잡으면 여기도 자연스럽게 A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고, 그러면 <clears throat> 요 엇각 여기가 또 A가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 그지? 아씨, 설명 좀 마음에 안 드네. 삭제.